현재 시간이 아침 여섯 시 사십사 분입니다. 어, 문경 갔다가 어, 좀 쉬고 새벽같이 들리는 소식 때문에 눈 뜨자 말자 바로 지금 출발했습니다. 도착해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찍습니다. 이야, 우와.
자, 잘 가라. 다시 육자 돼서 만나자.
육자, 육자 대라.
잘 가라.
잘 가라. 와, 야, 역시 오자 슴슴하게 간다. 축하드립니다. 오스라 밑밥 한 번만 딱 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또 어수라에서 새로 나온 항토 어분 글루텐, 항토 어분 글루텐하고 그 다음에 옥수수, 옥수수, 옥수수 글루텐, 그리고 바닐라 킹메이커까지 삼 합으로 오늘 한번 입질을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새우하고 옥수수 참붕어 다 잡았지 않습니까? 참붕어 먹었어.
음.
새우는 여섯
올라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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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온다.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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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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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오자다, 오자.
와, 와, 존나 무겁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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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버티, 버티. 나온다, 나온다. 자, 예. 이야, 표정이 가까이 있네.
와,
우와, 오자, 오자, 오자.
와, 이거 잉어 같은데?
이거는?
아, 잉어 같은데?
오씨, 일 킬로그램.
와, 잉어 같아. 와, 잉어 같아. 잉어다, 잉어. 아, 씨. 아, 잉어가 앞에서 놀더만, 와, 씨. 와, 크다. 사고지. 와, 잉어 너무 큰데? 와, 씨. 와, 잉어 너무 큰데? 메다다, 메다. 와. 와, 씨. 이게 나오면 뭐야, 너. 야, 야, 야.
야, 이거 왜 남노, 이거. 와, 잉어 메다다, 잉어 메다. 와, 오우, 씨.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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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쓰마, 힘, 힘쓰지 마. 와. 아, 야, 잉어가 이래 나오면, 야, 너. 예, 예. 알았다, 알았다. 어이, 빠졌다. 아이씨. 아이씨.
자대가.
바늘, 바늘 뻗었다. 와, 또 너무 크다. 아이, 끄집어내야 되는데, 씨. 메다 이거 봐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이렇게 메다도 끌어내야 된다니까. 아, 잉어가 와.
자대 다리 감았어요.
바늘이 뻗었어요. 나, 요 앞에서 들라 하니까. 다 올랐다, 다 올랐다, 다 올랐다. 그렇지! 그렇지! 참, 여정이 급변합니다. 장소가 갑자기 막 변하게 되고, 저는 영천 관방지를 뒤로하고 제가 저번 주에 들렸던 문경 우본지를 다시 들어가고 있습니다.
뭐 또 가서 또 결과를 봐야 되겠지만 그래도 패배의 쓴맛을 본 곳 다시 리벤지로 멋지게 복수하고 올 수 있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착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온 밥을 저녁까지 했다는 거야?
아니, 저 남은 거.
오, 사이즈 봐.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오. 야.
형 라이트, 형님 라이트 좀 꺼주세요.
야. 아니야, 잘 보여요.
어.
아, 사이즈 좋네.
오, 멋있어, 멋있어.
랜딩할 때 힘이 어땠어요? 기억이 안 나요.
아니 근데 난장 난장 형이 일단 갔어요.
밑줄 정도. 와, 삼십팔이네. 삼십팔이다.
오. 야, 우리 뭐냐?
삼십팔.
음.
아, 형 그럼 되겠네요. 위에 앉아가지고니까 그 뭐야, 그냥 의자 놓고 앉아도 되겠다.
간낚시식으로, 어. 어. 음.
그렇지! 그렇지! 실례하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여기가 이 낚싯대를 만드는 공장들이에요, 이게.
요게 틀이라고 보면 돼. 몰드.
카보만.
이 저기 쇠 파이프인데 저기에 원단을 감는 거야. 저게 그 푸집이라고 하지.
저기서 이제 이렇게 원단을 감아가지고
우리가 이제 금양 뛸 때
음.
롤링을 해서 여기 이제 테이핑을 하는 거예요. 테이핑을 하는 거예요.
가마에서 꺼내는 도자기를 분치라는 거야.
아,
음. 이해하기 쉽게 설명하는 거야. 아까 요 샌딩대가 왔는 게 저렇게 이제
그래서 이제 창고로 들어가면은 여기서 이제 출고 대기.
여기서 이제 화장을 싹 하고 디자인을 여기서 딱 전사 작업을 요, 요, 요런 요거 말고 이제 빠통대 이런 뭐 전사 작업을 여기서 다 하는. 그래서 여기 오면 출고 대기.
록시. 록시가, 록시가 많이 보이네, 확실히.
어, 몇 단계 안 그렇지. 그렇지만 안에서 또 세부 색상이 나눠져 갖고.
드림골드, 클라우드.
나 많이 주셔도 되는데?
배고프겠어.
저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요.
어, 그러니까.
미끼는 밤에는 올 글루텐입니다. 이곳이 밤에는 글루텐을 잘 먹고요, 아침에는 지렁이를 잘 먹는데 오늘 밤 낚시니까 오늘 전부 다 글루텐으로 어, 준비를 하겠습니다 하고, 그 다음에 수심이 정말 좋죠. 수심이 음, 일 미터, 일 미터에서 일 미터 사십까지 나옵니다. 제 왼쪽은 상류, 어, 상류 줄풀, 줄풀 라인으로 팔십, 팔십일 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우측으로 가면 갈수록 깊어지는데 막 급격하게 떨어지는 게 아니고 완만하게 떨어지는 수심입니다. 오른쪽은 한 일 미터 사십 권. 여기 계신 분이 솔로몬 피싱 대표님이시자 정인철 프로님이십니다. 자, 돌리면, 자, 지금 이쪽에 앉아 계신 분이 강동욱 프로님, 어, 갈비집 대표님이십니다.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아유, 손이 아니고 구십 도로 인사. <laughs> 감사합니다. 그리고 지금 오른쪽에 우리 재경 선배님 자리고요. 어, 우리 저 강재나 프로님은 저 안쪽에 있어요. 지금 안쪽에 계셔가지고 나중에 한번 뭐 강재나 프로님이 뭐 고기를 만약에 낚으면, 어, 그때 제가 카메라를 들고 인터뷰 따로 한번 가겠습니다. 와, 와, 먼저 왔다. 이야, 정프로님. 와, 사이즈 좋은데. 여러분들 생 라이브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강원산업 파이팅! 입만 살짝 냈다가 나오고 뭐 요런 식인 것 같은데.
입만 살짝 냈다가 나오고 뭐 요런 식인 것 같은데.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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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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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야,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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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왔다. 야, 하... 이거 안 걸리노? 야, 이거 왜 안 걸리지? 야, 바늘에, 바늘에 비, 비늘이 묻었어요. 바늘에 비늘이. 이건 뭔 일이고? 와, 아, 이거 안 늦었는데. 야, 잘생겼다, 이 사람도.
근데 진짜 한 마리 어디 갔냐?
사자 대라. 고맙다. 잘 가라. 오자 대라. 어우.